자, 오징어 게임 투 타이틀 motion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composition 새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미지 제가 제공해 드렸죠. 그 이미지. 자, 뭐 이게 이제 오징어 게임 투 타이틀 motion이기 때문에 어 뭐 저작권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저번에 이거 만드는 거를 한번 유튜브에다 올려놨는데 뭐 그렇게 크게 어 이렇게 뭐 제재가 들어온 거나 이제 그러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요거 만드는 방법을 영상까지 같이 남기도록 할 거니까 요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거를 좀 주의를 해주세요. 요런 거 쓰실 때, 쓰실 때 저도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모험이에요. 모험인데 저도 어느 순간에 갑자기 채널이 이렇게 막혀버릴 수도 있거든요. 이제 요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삼성 광고라든지 엘지유 플러스 광고라든지 이런 걸 만들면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시, 되셔야 되니까, 자, 여기다가 더블 클릭 해주신 다음에 똑같이 제가 아까 제공해드린 어, 오징어 게임 투 요거 타이틀을 갖고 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오징어 게임 투 타이틀 요거 갖고 와 주시고, 저희가 composition을 만들었기 때문에 레이어에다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배치까지 해주세요. 여기 이제 갖고 오시면 저희는 이제 화면 꽉 채워서 꽉 채워서 얘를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작죠. 그래서 여기 자, 스케일 단축키 제가 S라고 했습니다. 그죠? S. 자, S 눌러주시면 여기 밑에 스케일이 뜨고요. 자, 한글로 돼 있으시면 안 나옵니다. 영문으로 하셔야, 영문으로 하고 S를 눌러줘야 여기 스케일이 나와요. 자, 여기 사이즈를 한 어느 정도로 키워주냐면 백오십, 백오십까지 사이즈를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오십까지. 자, 백오십까지 사이즈를 키워주신 다음에 요거 여기 여, 옆에 보시면 이제 잠금이 있는데 잠궈주기 전에 먼저 자, 약간 좀 반투명하게 좀 해줄게요. 지금 요거 굉장히 밝아요, 그죠? 약간 야광색 비슷하게 이제 마젠타 색상이다 보니까 이제 눈이 좀 아파서 여기 단축키 T, 이번에는 T입니다. T. T를 눌러주시고 opacity를 한 삼십까지 낮춰주세요. 삼십. 그럼 눈이 좀 편안해지죠. 제가 여기 앞에서 제가 확대를 해도 여러분들 그렇게 눈이 안 피곤하실 겁니다. 이렇게 낮춰놓고 여기 잠궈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먼저 이제 그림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solid라는 거를 좀 사용을 하겠습니다. Solid. Solid. 이 solid가 뭐냐면은 그냥 하나의 어, 단순 색상 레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색상 레이어. 자, 여기 마우스 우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빈 공간에서 빈 공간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New에 들어가서 Solid 요거 불러주세요. 여기 빈 공간 마우스 우클릭해 주시고 New에서 Solid 요거 해주시면은, 자, 여기 창이 하나 Solid 세팅이라고 창이 이렇게 하나 뜰 겁니다. 자, 여기 지금 보면 삼각형, 동그라미, 삼각형, 네모 이렇게 네 가지, 세 가지의 도형이 검은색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컬러를 블랙으로 바꿔주세요. Solid 컬러를 블랙으로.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클릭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클릭으로 하게 되면은 완전 블랙이 안 됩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드래그로 이렇게 여기, 여기 모퉁이까지 이렇게 갖고 가시면은 여기 숫자가 영, 여섯 개로 블랙이 맞춰져요. 그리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검은색 레이어가 이제 여기 또 오케이 눌러주시면 검은색 레이어가 꽉 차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질 거예요. 이번에는 여기 이제 동그라미를 먼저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도형 툴, 도형 툴, 여기 저희가 마스크 씌울 때 한번 했었어요. 그죠? 여기 길게 눌러주시면은 엘립스 툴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요 엘립스 툴 요거 선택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자, 여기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주는데 뭐 상관없어요. 동그라미, 아, 저, 저희가 이제 그 공 동그라미 맞춰줬던 것처럼 맞춰줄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검은색 원이 하나 만들어질 거예요. 검은색 원이 안 만들어지고, 자, 뭔가 파란색, 여기에 파란색 레이어가 하나가 생겼다 라고 하신 분들은 자, 손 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동그라미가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번에 selection tool, selection tool로 여기 더블 클릭해 주시는 거죠. 여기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한 다음에 자, 요 동그라미에 맞춰주세요.
늘어나지가 않아요. 아, 지금 됐어요.
이번에는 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여기 마스크 마스크 요거를 하나 복제를 할 겁니다. 자, 컨트롤 D 눌러주세요. 컨트롤 D 눌러주신 다음에 그러면 여기 이제 똑같은 게 하나가 여기에 반복 복제가, 아니, 그러니까 복제가 된 거예요. 똑같은 게. 자, 여, 여기 요 모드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여기 add로 되어 있는데 얘를 subtract 요걸로 바꿔주세요. Subtract 세 번째 거. 그러면은 자, 없어졌어요. 동그라미가. 그죠? 동그라미가 없어집니다. 자, 요거 이제 사이즈를 줄여줄 거예요. 사이즈. 사이즈 줄이는 것까지. 자, 요거 더블 클릭해 주시고, 더블 클릭해 주시고, 자, 똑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자, 얘 사이즈를 줄여주시면 가운데 중심점을, 가운데를 중심으로 얘가 이렇게 사이즈를 주, 사이즈를 줄여줄 수가 있어요. 똑같은 비율로. 그러면 자, 여기 진한 원이 표시가 되죠. 이 부분에. 자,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사이즈를 대각선 모퉁이에 있는 점을 잡고 이렇게 줄여주시는 거예요. 자, 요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삼각형, 사각형을 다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앞에 봐주시고요. 제가 삼각형하고 사각형 만드는 거를 한 번에 보여드릴 테니까 동그라미 저희가 해준 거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반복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자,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ayer, solid layer를 하나 또 만들 거예요. Solid layer를 하나 또 만들고 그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고 이번에는 삼각형입니다. 삼각형, 삼각형은 요거 pen tool로 사용해요. 삼각형은, 자, 삼각형은 포인트가 세 개이기 때문에 이걸로 삼각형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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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죠? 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pen tool이에요. 현재 pen tool. 얘로 여기 점을 잡고 이동시켜서 삼각형에다가 배치해 줍니다.
요렇게. 자, 삼각형 끝났어요. 자, 여기서 똑같이, 똑같이, 자, 마스크 얘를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제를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add를 subtract로 바꿔줬죠. 바꿔주면은 지금 삼각형이 없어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요거 더블 클릭하고 사이즈 줄여서 이렇게 이제 사이즈 줄여서 삼각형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것도 컨트롤 시프트 하고 사이즈 줄여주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사각형. 이번엔 사각형 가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solid 하나 만들어 주시고 solid black입니다. 이렇게 이번엔 사각형은 여기에 있죠. Rectangle tool. 그죠? 여기 rectangle tool 있어요. 요걸로 사각형 그려주시고 그려주시고 얘도 똑같이 여기 점 더블 클릭해서 요 사각형 맞춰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컨트롤 D 눌러서 복제해 주시고 subtract, 그 다음에 요거 사이즈 줄여주시면 되겠죠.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이렇게 안 맞는다 싶으면은 요것도 줄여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먼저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제 오징어 게임의 이제 글씨를 이제 완성을 시켜줄 거예요. 자, 레이어를 일단은 여러분들 레이어 이제 다른 부분이 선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마스크로 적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다 잠궈 줍니다. 여기 레이어 여기 부분 자물쇠 다 잠궈 주세요. 여기 다 잠궈 주시고, 자, pen tool을 선택합니다. Pen tool.
pen tool을 선택해서 여기 이 부분 여기 시작해서 여기 바깥쪽에다 찍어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에 클릭 한번 해주시고 여기 클릭을 하실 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해 주시면은 직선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스트로크라고 하는 항목에 여기 필은 요거 필은 안 쓸 거고 스트로크 항목만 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필이라는 글씨를 클릭해 주면은 여기 필 옵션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 위에 필 글씨를 클릭해 주시면 필 옵션이 뜨고요. 여기 none으로 바꿔주세요. 맨 왼쪽에 있는 거. 이렇게. 그리고 스트로크는 글씨를 클릭하지 마시고요. 요거 컬러 지정해주는 쪽입니다. 이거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화이트, 여기 F가 여섯 개로 되어 있는 게 있는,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두께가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요 두께는 한 삼십 픽셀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지금 얘는 여기를 첫 번째로 찍었고 두 번째로 찍었어요. 그래서 기본 기능으로 들어가면 라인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생성되는 motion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거꾸로 주는 방법도 가능은 해요. 자, 요번에 두 번째, 여기는 얘가는 밑에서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자, 펜 툴로 여기를 찍어 주시면 되는데 어디를 찍어 주느냐, 여기 라인을 찍어 주시면 안 돼요. 여기 라인을 찍으면 안 됩니다. 여기 흰색 있는 부분, 여기 위쪽에서 찍고 위로 Shift 눌러서 찍어 주시면은 라인이 또 이렇게 만들어져요. 요거 뭐 위치를 옮기고 싶다 라고 하시면요, 위치를 옮겨주고 싶으시면은 여기 selection tool로, 요 selection tool로 하셔야 돼요. selection tool로 여기 마우스 포인트가 흰색인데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앞에 보시면은 앞에 봐주세요. 흰색 커서로 돼 있잖아요. 얘가 라인에 이렇게 가까이 가면요, 검은색으로 바뀌어요. 그죠? 검은색으로 바뀝니다. 자, 검은색으로 바뀌었을 때 얘를 움직여서 배치해 주시면 돼요. 여기도 검은색으로 바뀌었을 때 움직여서 위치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나머지 요 부분들 좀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순서 요 징이라는 부분 먼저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계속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요 쉐입 레이어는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계속 그려지, 계속 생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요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 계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 툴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Shift 키 눌러서 클릭해 주시면 직선이 나오고, 자, 위치가, 어, 위치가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Selection Tool로, Selection Tool로 얘를 이동해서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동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거, 요 부분에서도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얘는 근데 어, 요거 다시 한 번만 좀 확인을 해 볼게요. 여기 이 부분은요, 밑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응 받침은 여기 원으로 그려줍니다. 엘립스 툴로, 요거 엘립스 툴로 바꿔서 여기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위치 이동, 자, Selection Tool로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여기 나머지 글씨, 여기, 여기도 자, 뭐 동그라미를 새로 그려주셔도 되고요. 동그라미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요거 여기도 지금 보, 보면은 이제 쉐입 레이어 안에 보시면은 자, 쉐입 일, 이, 삼, 사 엘립스 일이라고 돼 있습니다. 요 원형이에요. 자, 얘를 컨트롤 디 복제해 주시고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자, 펜 툴로 이렇게 하나 찍어 주시고요. 그리고 얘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아이고. 자, 또 레이어 한번 찍어 주시고 위에서 밑으로. 자, 요거 레이어를 한 번씩 눌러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선이 계속 이어져서 나가기 때문에 선이 계속 이어져서 나가기 때문에 요 쉐입 레이어를 계속 한 번씩 눌러 주셔야 됩니다. 요거를 자, 요 어까지 진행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요 기역인데, 기역을 이제 방향을 뭐 그냥 요렇게 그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요렇게 그려도 상관은 없는데 저희는 요렇게, 요렇게 거꾸로 그려줄 겁니다. 근데 요거 motion을 보면요, motion을 여러분들이 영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글씨가 요렇게 있는데 기역이, 자, 여기 처음에 여기서 밑에서 여기서 시작해요. 라인이 여기서 시작해 가지고 라인이 짧아집니다. 라인이 쭉 길어지고 또 밑에서 요만큼 또 사라져요. 사라져요. 그리고 여기 글씨는 계속 이렇게 해서 기역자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반대로 거꾸로 넣어줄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 이렇게 밑에 찍고 위에 찍고 여기까지 이렇게 좀 찍어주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Shift 누르고 찍어주시면 이렇게 수평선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나서 얘를 좀 더 길게 쭉 빼줄 겁니다. Selection Tool로 해주셔야 돼요. Selection Tool. 얘로 요 부분에 점을 잡고 얘를 좀 늘려줄 겁니다. 이만큼 기울기에 맞춰서. 그래서 얘 점을 선택을 하는 방법은 쉐입 칠 안에 마지막에 여기 만들어진 쉐입 칠 번 안에 패스라는 게 있어요. 요거 패스라는 게 있고요. 요 패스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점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점을 얘를 좀 길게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 지금 글씨는 여기까지인데, 글씨는 여기까지인데 얘를 한 요 정도까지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자, 기역은 요 정도까지 맞춰주시고 나머지 얘네도 방향 여기 앞에 잠깐 봐주세요. 요거 에 부분 요렇게 어 요거는 자, 요렇게 넣어줄게요. 자, 방향 확인해 주세요. 방향 레이어 선택하고 펜 툴로 자, 요번에는 여기 요거는 여기 동그라미 하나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얘도 어, 밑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밑에서 위로 잡아주겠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여기 엘립스가 있었어요. 엘립스, 요거 엘립스, 얘 엘립스 컨트롤 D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엘립스 삼 번이 바로 위에 생겼는데 여기 앞에 봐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하시는 거 멈추고 앞에 봐주세요. 여기 지금 엘립스 이를 컨트롤 D를 눌러주면 엘립스 삼이 위에 생깁니다. 근데 요거를 끌어다가 맨 위로 올려줄 거예요. 요렇게 엘립스, 엘, 엘립스 삼이 여기 맨 위로 올라와졌죠. 그죠? 자, 다시 여기 엘립스 이를 선택을 하고 컨트롤 D를 누르면 원이 하나가 복제가 되는 거예요. 컨트롤 D. 그리고 얘를 끌어다가 쉐입 십 번 위에다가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요. 파란색 라인 보이시죠? 요 파란색 라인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오징어의 요 이응 부분, 요 부분이 지금 동그라미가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자, 요거 엘립스 삼 번 선택하고 얘를 옆으로 이동시켜 주는 겁니다. 이렇게. 뭐 굳이 위로 올릴 필요는 없는데 그냥 순서상, 순서상 얘가 어디에 있는 동그라미인지 요거 이름도 다 바꿔줄 거거든요. 어디에 있는 부분인지 확인할 수 있게끔 맨 위로 올려준 거예요. 순서상으로. 자, 이렇게 놓고 펜 툴로, 펜 툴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 요 숫자 이는 이제 곡선이 만들어져야 돼요. 여기 곡선. 곡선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자, 요거 자, 펜 툴로 그리는 방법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펜 툴로 여기 시작하는 부분 클릭하고 이렇게 시작 부분 클릭하고, 자, 여기서 여기 직선으로 가다가 곡선으로 바뀌는 위치가 있죠. 여기에 Shift를 누르고 한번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선이 생겨요. 자, 여기 곡선에, 곡선의 가운데 부분 여기를 클릭하고 밑으로 이렇게 당겨줍니다. 드래그를 해주는 거예요. 드래그. 곡선이 생겼죠. 근데 이것도 수직으로 내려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내릴 때 Shift 키를 눌러주시면 수직으로 내려줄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곡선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얘가 여기 곡선으로 가다가 직선으로 되는 위치 있죠. 여기에 한 번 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곡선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여기 그냥 클릭해 주시면, 자, 그 다음 여기도 이제 직선입니다. 직선되는 위치까지 Shift 누르고 클릭 한번 해주시고, 얘는 여기만 곡선이 되면 되잖아요. 얘도 똑같이 여기랑 가운데다 해줬던 것처럼 얘도 여기쯤에서 찍고 밑으로 내려주시면 Shift 누르고 내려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가운데 Shift 누르고 클릭, 그리고 여기 끝에다가 Shift 누르고 클릭 해주시면 숫자 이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요거 진행을 해주시는데, 자, 방향이 여기 찍고 여기 이제 이렇게 클릭한 거예요. 여기도 클릭했고요. 얘는 클릭한 상태에서 클릭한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준 겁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클릭했고요. 얘도 클릭, 여기 클릭한 상태에서 밑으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클릭, 여기 클릭이에요. 이렇게. 자, 요 방법으로 곡선도 직, 곡선이랑 직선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